요알못의 요리 도전기.
어, 요알못이신데 오늘 만들 안주는 무엇인가요?
오늘은 골뱅이 쫄면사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똥손이신데 그걸 요알못이신데 어떻게 만드실 수 있으신가요?
그동안 실패했던 날이 많았지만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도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재료 소개 먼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제일 기본이 되는 쫄면, 네, 그리고 청양고추, 당근, 오이, 대파, 양파, 그리고 골뱅이, 그리고 얘는 양상추, 양배추, 양배추, 메추리알, 깻잎, 그리고 명태였나?
네. 양.
명태, 그리고 비, 비밀 소스 세 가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가지 재료가 들어가는 건가요?
열네 가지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오, 네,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제 시작해볼까요? 시작! 면부터 삶을까요?
면부터 삶는 거 맞나요?
몰라요. 일단 해볼게요.
<laughs>
아, 이제 골뱅이 물로 이 황태를 좀 촉촉하게 해줘볼까요?
네.
친구들 여기다 이제 잘 자라고 재워놓고, 다음
네.
고추, 당근, 대파, 오이, 양파, 양배추를 넣고 이제 얘네를 마법의 소스를 넣고 비빌 건데, 그 전에 면 상태 좀 한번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네. 네.
상태를 봐주고 다시 하던 아이들로 돌아와서 이제 이 아이를 짜서
네.
짜서 넣어줍니다. 마법의 소스를 넣어볼게요.
네.
이렇게 두 주먹을 넣으면 돼요.
오, 확실하신 거죠?
그럼요. 고춧가루랑 굵은 고춧가루랑 넣고 이제 설탕까지 마무리 섞어줍니다.
네.
고춧가루랑 설탕이랑 다 잘 섞이게 열심히 버무립니다.
네.
이제 이걸 버무리고 나면은,
어, 찬물로 씻어주시는 건가요?
네, 그래야지 쫄면이 쫄깃하고 탱탱해지기 때문입니다.
오.
아, 그리고 아!
어, 골뱅이 넣는 걸 까먹으셨나봐요.
아, 비밀인데.
<laughs> 아, 다 되신 건가요?
어, 네, 이제 세팅만 하면 돼요.
오.
생각보다 요리 별거 없네요.
그렇게 산처럼 쌓으시는 거 맞죠?
네, 저희 한남동 그 집은 안주가 굉장히 푸짐하기 때문에
음.
어, 잘 못하시는 것
이거
어, 그래도 좀 그럴싸하시게 담는, <laughs> 담으시는 것 같은데 아직 고명을 올려주시면 끝나는 건가요?
이러면 더, 더 맛있어 보이죠? 이게 마무리 작업입니다.
오,
이제 진짜 완성!
아, 직접 만드신 건데 어떠신가요, 맛이?
음, 맛있어요. 성공!
혹시 요리하면서 실수한 게 있으셨나요?
중간중간에 재료를 빼먹은 게 있어서 큰일 날 뻔했지만 그래도 다시 잘 생각하고 하니까 마무리는 잘 된 것 같아요.
오, 그러면 이제 요리에 자신감이 좀 생기신 건가요? 아니면 앞으로도 배달의 답인가요?
그동안 실패했던 요리들은 다 까다롭고 어려워서 실패한 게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간단한 레시피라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요알못 입장에서 생각해봤을 때 한남동그집 안주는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나요?
음, 제가 성공한 거 보면 누구나 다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알못도 할 수 있다!